인공지능을 뛰어넘는 거대한 혁명적 기술의 출현. 사 차 산업혁명의 거대한 물줄기가 디지털 금융과 융합하여 경제 전반에 폭넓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세계 금융시장을 선도하기 위하여 지혜를 구하는 장을 만들고자 전 세계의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가상화폐의 본질과 블록체인의 미래를 선도하는 지오텍홀딩스가 여러분께 알지오 코인을 소개합니다. 코인 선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는 바로 상용화 가능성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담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실사용처가 불투명하다면 그것은 아이디어로 끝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많은 코인들이 런칭한 지 수년이 지나도록 사용처 및 협력사를 못 찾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에 반해 알지오는 확실한 사용처가 이미 마련되어 있으며 런칭도 하기 전에 하루하루 파트너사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동남아 각지에 해외 마켓을 설립하고 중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 바이두 쇼핑몰 입점과 유럽 십구 개국으로 소개되어지는 유로저널 채널을 통해 판매처를 확보하여 글로벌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용처도 마련하기 힘들어하는 수많은 다른 코인들과 달리 이미 네 개 분야에서 확실한 사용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엠씨에스 장례문화재단, 세계적인 보안업체 블랙라벨 등 현재도 계속하여 협력업체가 늘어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파트너사가 늘어가는 이유는 알지오가 갖고 있는 강력한 신개념 비즈니스 모델 및 철학에서 예상되는 미래 가치 때문입니다. 알지오는 소비, 공유, 거래, 기부행위에서 참여 주체 모두가 이득을 얻고 상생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 상생 프로젝트를 비즈니스 모델화했습니다. 블록체인 비즈니스에서 알지오의 첫 번째 목적은 이윤 추구가 아닌 상생 생태계 조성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협력사들은 알지오의 넓은 확장성을 예상하고 협업을 제안해 오는 것입니다. 또한 알지오는 이런 철학 아래 투자자들에게 안전하고 지속적인 높은 보상을 약속합니다. 알지오의 마스터노드 보상 플랜은 매월 투자 대비 십오 퍼센트의 알지오 코인 이자뿐 아니라 보너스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이더를 보상해줍니다. 알지오의 미래 가치와 이더리움이라는 실질적인 보상으로 은행 이자보다 훨씬 높은 이익을 보장받기 때문에 투자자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사용처 및 많은 파트너사로 신뢰할 수 있고 안정적이고 높은 보상을 약속받을 수 있으며 모두를 이롭게 하는 블록체인 기반 상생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알지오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전세계 가상화폐의 패러다임을 바꿀 가장 완벽한 알트코인, 알지오.